안녕하십니까. 손흥민의 손자병법입니다. 참 세상은 어, 경쟁으로 이루어져 있죠. 어렸을 때부터 어, 경쟁을 하려면 반드시 이제 다른 사람에 대한 평가 절하가 돼야 되고 자신에 대한 평가 절상이 있어야 되죠. 특히 이제 이런 세계 축구 중에서 가장 탑에 있는 프리미어리그 같은 경우에는 어, 스쿼드 중에서도 이제 주전과 후보라는 심지어 상대팀에 대한 어떤 평가절하가 아니라 동료에 대한 평가절하, 자신에 대한 평가절하, 절상이 항상 같이 두드러지죠. 뭐 운동시합이라는 게 우정 어린 경쟁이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굉장한 질투, 무자비한 개인적인 야망, 거기 참 그 다음에 손흥민 아버지도 그렇고 이번에 이제 그 윌슨인가요? 브라이언 윌슨인가 그 아버지도 그렇고 그 다음에 그 맨시티의 홀랜드의 아버지도 그렇고 그런 아버지들의 이제 허망한 어, 야망에 도전했다가 이제 허망하게 좌절된 그런 아버지와 그런 아버지의 또 꿈을 이어주는 아들들 이렇게 있죠. 얼마 전에 뭐 한국 야구가 한국 야구를 망친 네 명의 애비들 거기 보니까 어 저기 아들을 하나만 낳은 이, 이종남 선수, 딸만 셋 낳은 박찬호 선수, 왜 이렇게 좀 그런 유전자를 왜 아들한테 좀 물려주지 않았느냐. 양준혁 선수는 뭐 결혼도 너무 늦게 했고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분명히 그런 것들이 존재하죠. 어, 처음에 스포츠는 이제 국가를 결속, 결속시킬 목적으로 계획된 것으로 돼 있죠. 그렇지만 이제 세상이 바뀌면서 아주 승리를 쫓는 아주 맹렬한 전쟁 비슷하게 돼서 거기서 영웅을 만들고 그 영웅들이 만들어내는 웃고 웃는 얼굴에서 느껴지는 것으로 이제 자기의 삶에 가려진 고통과 상실, 이런 애달픔 같은 것을 다 반영을 하죠. 그랬던 것이 이제 뭐 자연스레 이제 스포츠가 이제 스포츠는 스포츠, 스포츠 산업은 스포츠 산업이 아니고 도박 산업이죠. 특히 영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사실 뭐, 어, 스포츠, 스포츠 토토 같은 것도 있지만 그렇게 해서 잘못되는 경우도 많지만 생각해 보면 한국에 뭐 제법 많은 어린이들이 저만 해도 뭐 어렸을 때 이미 천구백칠십 년도에 뭐 돈 먹기 야구 시합하고 뭐 돈, 돈, 돈 먹기 축구 시합하고 뭐 커서는 이제 돈 먹기 당구 시합, 또 나중에는 <laughs> 골프 시합 뭐 이렇게 그렇게 해서 이제 서로 간에 이제 어, 서로 간에 이제 경쟁심을, 경쟁심이 있어야지 더 열심히 한다 이런 게 있고 이제 축구에서도 항상 경쟁 구도를 만들려고 많이 하죠.
그런 거를 이제 무리뉴 감독이나 그 콘테 감독 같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했죠. 눈에 보일 정도로 했죠. 근데 그런 경쟁에 있으면서도 손흥민은 하는 방법이 달랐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뭐 토트넘이 어떻게 될 것이냐 뭐 얘기하는데, 저는 손흥민 선수가 원하는 목표까지 차근차근 다 갈 거라고 봅니다. 이런 예상을 하지 못했던 사람들이 도박사들하고 배팅업체들이죠. 어, 영국의 이제 영국 런던 스톡 익스체인지에 그 배팅업체들이 많이 상장돼 있지만, 배팅업체 중에서 제일 유명한 게 이제 윌리엄 힐이죠. 윌리엄 힐 배팅업체 들어가면 뭐 스포츠 경기에 대한 게 다 있는데, 어, 지금 전부 그냥 전부 배팅이잖아요. 전부 이렇게 도박 쪽으로 가고 있죠. 어, 지금 뭐 여기 전 세계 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이런 거, 이런 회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스포츠 gambling하고 브리튼 이렇게 치게 되면 뭐 스포츠 gambling에 대해서 뭐 어딕션, 그 팟캐스트 전략, 뭐 여러 가지로 뭐 굉장히 많은 것들이 사실은 엄청난 도박 산업이고, 이제 런던 증권거래소에 이런 게 가장 많이 있죠. 그래서 이제 보게 되면 스포츠 gambling Britain 치게 되면 이제 마치 주식하고 똑같이, 그러니까 이게 계산하는 방법이 똑같아요. 요즘 이제 아이티가 발전돼서 이제 분석이 됐으니까 선수들의 움직임, 뭐 선수, 선수들이 사와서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고 뭐 이런 것까지 다 해서 아주 뭐 열심히, 아, 이거를 많이들 하고 있죠. 이런 와중에서, 이런 와중에서 이거는 본질을 계속 쫓아가는 손흥민 선수였죠. 손흥민 선수는 이천구 년도에 이제 이천이 년도에 우리가 월드컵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축구 장학생이라는 걸 만들어서 해외에 보내는 그런 프로그램을 했는데, 이천구 년도에 이제 손흥민 선수가 고등학교 시절에 이렇게 독일에 유학을 가게 됐고, 그 유학 가서도 뭐 그 매니저가 돈 들고 튀고 고생을 많이 했더라고요. 이제 그러면서 이제 이천구 년도부터 손흥민 선수가 여기를 가 있었는데, 이 친구의 운동에 대하는 자세는 많은 사람들과 전혀 다르죠. 그런데 손흥민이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면, 손흥민이 축구를 대하는 자세와 손흥민이 팬을 대하는 자세와 손흥민들이 스텝을 대하는 자세를 보게 되면 그걸 자기, 자기 자신에게 그대로 적용하면 자기 인생에 성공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판이 바뀌었으니까요. 그래서 보통 이제 이 축구의 스포츠는 이제 분석을 뭐 굉장히 많이 하죠. 치밀한 분석의 힘이죠. 음, 영국의 스포츠 도박이라는 게 보통 그렇죠. 에, 보-, 여러 사람들에게 하면서 이제 집단 지성의 힘을 빌린다고도 할 수 있죠. 그런데 지금 앵글이 바뀌었다라는 것을 도박사들이 모르는 것 같아요.
이제 서서히 서서히 알기 시작하는 거죠. 서른여덟 게임 중에서 열 게임을 하고 난 다음에도 어, 냉정하게 아직은 지금 손흥민과 이 포스테코굴루 감독의 작전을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 년 프리미어리그 순위 예상을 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 이제 나온 걸 보게 되면 토트넘은 많은 도박사들과 소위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이렇게 칠 위로, 어, 올 시즌을 마감할 것이라고 예상을 했어요. 물론 이렇게 정말 칠 위로 끝날 수도 있고 팔 위로 끝날 수도 있고 오 위로 끝날 수도 있고, 어, 여러 가지 변수가 있죠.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어, 손흥민 선수가 원하는 모습으로 가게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손흥민 선수, 이 원래 이 포스테코굴루 감독도 자기의 전술이 있었지만 자기의 전술을 현장에서 활용하는 손흥민이 이렇게까지 활용할 줄은 몰랐을 거예요. 이렇게까지 활용한다라는 건 뭐냐면, 네, 그, 그 말씀을 드릴게요. 어, 먼저 이건 말씀, 예, 칠 위가 토트넘이고 이제 사 위를 리버풀로 잡았고요. 삼 위를 아스날로 잡았어요. 가장 큰, 그, 가장 정확하다는 업체에서 이제 이렇게 잡았어요. 이 위는 맨유로 잡았어요. 그런데 지금 이제 오 위 첼시, 첼시, 오 위를 잡은 첼시가 이제 십일월 칠일 날 토트넘 팀하고 하게 돼, 하게 돼 있죠. 어, 포체티노 감독, 예, 토트넘의 부흥기를 이끌었지만 손흥민을 교체 선수로 활용했고 심지어 윙백으로도 썼기 때문에 뭐 한국 사람들한테는 미움 많이 받았죠. 그렇지만 이제 손흥민 선수가 그 군면제를 받을 수 있는 자카르타 아시안 게임에 보내주는 결정을 하게 됨으로 해서 뭐 사람들한테 사랑도 많이 있죠. 그래서 포체티노가 아니라 교체티노 아니냐 이제 이런 소리도 있었죠. 저 이 위 맨유는 지금 뭐 엄청나게 고생을 하고 있고 여기랑은 붙어봤죠. 아, 음, 리버풀하고는 어찌됐건 우여곡절 끝에 이겼고, 음, 아스날은 적진에 가서 비겼고 이런 이제 도박사들이나 전문가들이 보게 되는 이변이 일어났죠. 지금 이제 많은 사람들이 오 위 첼시하고 어떻게 될 것인가 뭐라는 이제 손흥민을 잘 아는 포체티노가 잘 할 것인가. 어, 블랙번하고 그 카라바오컵에서는 이 대 영으로 우승을 해서 다시 좀 기세, 이 대 영으로 이겨가지고 기세가 좀 올랐죠. 그래서 이제 일 위는 다들 이제 맨시티로 잡았죠. 막강의, 어, 그 화력을 갖고 있는 여기를 이제 만수르가 구단주로 있는 맨시티를 일 위로 잡았죠. 그래, 그렇게 도박사들이 잡았는데 아무튼 현재까지는 뭐 많은 분들이 아시, 아시고 계시겠지만 토트넘이 현재까지는 십 승에서 팔 무 이 패, 한 번도 패한 적이 없는 그런 이제 압도적인, 어, 참 일 위.
음, <laughs> 아니, 압도적인 게, 압도, 예, 그런 일 위를 현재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앞으로도 어떻게 될 것이냐? 사람들이 도박사들이나 이런 도박 업체들이 예상하는 것, 전문가들이 예상한 것과 달리 지금 이 토트넘의 돌풍은 차창, 찻잔 속의 어떤 태풍이 아니라 점점 점점 번져나갈 것이다. 이게 이제 함부르크로 처음에 독일 유학을 갔을 때 이제 선수들의 모습이죠. 남태희 선수, 이 가운데 선수도 뭐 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이런 이제 고, 고등학교 시절에 유학을 가서 지금까지 이제 잘 하고 있죠. 참 고생 많이 한 거죠, 외국에서. 저도 외국에 있어 보면, 아, 제가 뭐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영국 갔을 때는 뭐 한국은 뭐 완전히 뭐 우리가 지금 저 라오스나 캄보디아 생각하듯이 그렇게 생각하고 길거리에 지나다니는 프라이드, 기아 프라이드 자동차나 런던 테레비에 나오는 그 한국의 스텔라 자동차를 그때 외국에 수출할 때였는데, 테레비에서 스텔라 광고만 봐도 눈물이 막 나던 그런 시절이었어요. 제가 팔십육 년도, 팔십칠 년도 영국에 있을 때 그랬는데, 뭐 독일에, 독일에 간 이천구 년도에도 뭐 그렇게 뭐 특히 축구라는 분야에서 아시아인들은 그런 대접을 받았죠. 그러니까 독일에서 인종차별도 좀 겪었다라고 이제 자기 속마음을 한번 얘기한 적도 있죠. 그렇지만 독일을 비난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많은 인종차별을 받는 선수들이 나도 받았어. 그 정도는 뭐 남의 나라 와서 겪고 넘어가야지, 이런 의미로 이제 발언을 했죠. 손흥민 선수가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이 앞으로도 잘 될 수밖에 없다라고, 이게 이제 토트넘 홋스퍼의 이제 홈페이지, 한국어판 홈페이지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토트넘 홋스퍼가 앞으로도 계속 잘 될 수 있는 게 손흥민의 그 리더십, 언젠가 이제 손흥민의 리더십, 언젠가가 아니고요. 만약에 올해 토트넘, <clears throat> 토트넘이 우승하는 것으로 끝난다. 그러면은 손흥민 리더십이 어, 국제경영학 쪽의 리더십 이론으로 논문 수없이 나올 겁니다. 한국에서도 그런 책 나올 겁니다. 어, 아마 지금부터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승하면 재빨리 내려고 출, 어, 출판사들 기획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건 정말 성공할 거예요. 손흥민의 뭐 여러 가지 뭐 있지만, 어, 이렇게 모든 선수들을 자기가 다 챙기는 이게 이제 지금 가장, 어, 후보 선수건 혹은 이제 팀 내에서, 어, 왕따를 당하는 다이어 같은, 자기랑 싸우고 자기랑 어떻게 보면 자기를 미워했다고 알려져 있는 다이어하고도 포옹을 하고, 뭐 한 골 먹은 한 골 먹은 상대팀의 주장하고도 이제 자책골을 넣은 그런하고도 포옹을 하고, 자기네 후보 선수들 같이 뛴 서-, 선수들, 이게 어떻게 되냐면요. 아마 기억하시겠지만, 아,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왜 새들이나 물고기들이 집단으로 이렇게 집단으로 확 그 방향을 틀고, 어, 집단으로 구도 만들고 여러 가지 그 작은 새들이고 작은 물고기고 또 아프리카 그 아프리카 초원에 많은 소들이 이렇게 집단으로 움직이고 있는 걸 보잖아요. 어떻게 해서 그렇게 집단으로 움직이냐? 공명이거든요. 공명현상이라는 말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군인들 열 명이 이 리듬을 맞추어서 다리를 건너가는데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도 안 되는 여군들 열 명이 걸어가는데도 그게 정확히 리듬이 맞게 되면 콘크리트 다리가 끊어지기도 한다. 공명은 그렇게 무서운 거죠. 그래서 같이 뛴 선수들, 벤치에 있는 선수들, 라커룸에서의, 라커룸에서의 선수들, 스태프들, 팬들, 이게 공명 현상이 일으키게 되면은요, 스포츠가 무슨, 스포츠가 치밀한 분석의 힘, 분석의 힘을 넘어갑니다. 이 토트넘의 포스테코굴루 감독의 전술을 완벽히 소화할 정도로 축구 지능이 높은 손흥민이 주장이 되어가지고 같이 선수들과 공명 현상을 만들게 되면요, 못 당합니다. 물론 이제, 어, 물론, 어, 물론 이제 아시안컵에 일월 달에 뭐 길게는 일곱 게임까지 빠져야 된다고 하는 경우도 있어서 있겠지만, 그거는 손흥민이, 손흥민 선수가 계속 거기서 뛰다가 다시 한국으로 와서 자기는 하-, 다시 이제 아시안 게임에 참여해서 그 공명 현상에 같이 동조만 해줘도 손흥민이 없어도 나머지, 나머지 선수들이 그렇게 새들처럼 물고기처럼 솟대들처럼 움직이는 거죠. 이거는 이 어떤 치밀한 분석이 아니라 인간의 감성과 그 감성의 핵에 있는 그 본성이 움직일 때 그런 공명현상이 나는데, 그런 공명현상이 나게 되면 어쩌면 손흥민은 올, 올해 시즌이 끝나게 되면 자기가 쓰고 싶었던 자리에 서게 되는 사실, 사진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중간에 뭐 부상이라든가 여러 가지 부상이나 여러 가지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손흥민의 자세라 그러면은 부상도 그렇게 안 되고 문제도 그렇게 안 나고 공명현상은 그렇게 무섭, 무서운 것입니다. 이 공명현상이 사실은 돈을 버는 방법이고 사업에 성공하는 방법이고 자기의 인생에, 인생에서 성공하는 방법이고, 무엇보다도 이 공명현상에 같이 참여하게 되면 자기 영혼이 불안이 아닌 안정감, 걱정이 아닌 행복감으로 자기 영혼을 편안하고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게 바로 공명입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한 사람이 길을 건너가면은 신호 위반을 하게 되면 불안하지만 열 명, 백 명이 가면은 편안했던 것과 같은 그런 일들이 스포츠 경기에 일어나죠. 이런 게 스포츠에서 볼 수 있고 이것을 자기 인생에 적용을 하고 있는 대표적인 그런 어떤 한 인간의 모습을 손흥민 선수를 통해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드리고 싶은 말은 많았는데 이런 말씀도 좀 드리고 싶었는데 낯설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손자병법 축구를 진행하면서 앞으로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손흥민을 공부하면 당신의 인생을 성공으로 확 전환할 수 있습니다. 네, 손흥민의 손자병법 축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